이거는 상추 누구나 쉽게 키우기 나간 상추인데, 네, 조금 이게 제일 오래됐어요. 이게 두 달이 넘어갔고, 얘네들 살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답니다. 색깔이 많이 돌아오고 있죠, 여러분. 음. 안녕, 안녕하세요. 귀촌드림으로 자급자족하는 시골주부 송마더입니다. 오늘 얘기는 저희 집에 이 많은 상추들의 웃거름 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궁금하셨죠? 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 이상 증세와 그리고 각종 용기에 주는 방법이죠, 여러분. 웃거름을 줄 상추들 네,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까지가 <laughs> 네, 여기까지가 누구나 쉽게 키우기로 나간 상추들이죠. 아, 그래서 두 달이 좀 넘었습니다. 칠십오 일 됐네요. 그리고 여기가 페트병 상추, 이것도 삼십팔 일이나 됐어요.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공중 페트병 상추가 오십일 일이 됐네요. 아주 진짜 그야말로 각종 용기에 이 상추들을 심어서 이제 이렇게 시간이 꽤 흘렀는데, 상추들이 이 잎이 힘도, 그 빳빳하던 상추가 힘도 없어졌죠. 그 다음에 색깔도 보면은 그때보다 훨 옅어졌어요. 보이나요? 네. 여기 보면 상추 잎들이 작아지고 있죠. 네, 색깔은 물론. 그리고 요거는 삼십팔 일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지만, 이것도 조금 있으면은 예, 이 다른 것들과 같게 되겠죠. 큰 데는 거름을 놓주기가 쉬운데 이 작은 용기들에는 다른 방법으로 놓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지켜보세요. 자, 지금서부터 이제 거름을 우리 놓줍시다. 유기질 비료를 네, 작은 그릇에 덜어왔는데, 유기질 비료 제가 굉장히 많이 다뤘죠. 설명은 제가 이제 생략을 하고, 이 비료를 제가 이 네, 각종 용기에 네, 넣어주는 방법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그 겨자 상추가 있었던 자리인데 그 겨자 상추에 진딧물이 꼈기 때문에 예, 제가 다 뽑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만 지금 있는 중이에요. 아, 여기는 이 뿌리에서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곳에다가 이렇게 파고 파고 쭉 파서 네.
그러면 음. 자, 한 줌, 자, 이렇게 한 줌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비슷하게 놓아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얘도 먹어야 되니까 같이 먹게 이렇게 비슷하게 놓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흙을 덮어줘야 얘네들이 미생물이 어, 여기에 빨리 활발하게 많이 생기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덮어줍니다, 흙을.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쪽에, 여기 더 크죠? 그렇지만 여기, 여기 가운데, 예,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요 가운데, 예, 요, 요 정도면 아주 딱 좋습니다.
그렇지. 요- 여기도 이렇게 해줘도 괜찮아요.
음?
예, 이렇게.
안 돼요. 편하게 해야 돼요. 요새는 무조건 편하게 해요. 자, 여기도 음. 역시 진짜 주기가 편해.
예.
이래서 간격을 지키라는 얘기지, 사실은.
예.
이제는 거름을 작은 용기에 줄 차례인데, 예, 제가 이거를 십 센티미터 이상 떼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도저히 띄울 재간이 없겠죠? 네, 저희가 준비한 비료가 있습니다. 짜자잔! 보여요? 참고로 액비는 유기질 비료를 물에 녹여서 만든 아주 쉬운 비료인데요. 네, 자세한 방법은 누구나 쉽게 키우는 상추에서 확인을 하세요. 저, 저희가 처음에는 이걸 물뿌리개로 줬는데 그 물뿌리개는 옆으로도 많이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예, 여기다가 온전히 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김빠더가 친절하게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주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거, 어, 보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거는 뭐 송곳이나 아니면은 또 요새 왜 전동 드라이버가 있죠? 그걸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멋있게 뿌릴게요. 액비입니다. 오, 네. <laughs> 콸콸콸 나와서 짜지를 못하겠어요. 자, 어, 엄청, 네, 엄청 잘 나오죠? 씩 들어가면은 그때 한 번씩 더 주는 거죠. 이렇게.
병은 아주 그래도 좀 싱싱해, 그지?
이게, 이게 마지막으로 심은 거야.
예. 아, 그 다음에 그 옆에 아주 잘 자란 그 상추.
이거? 어, 이거는 지금, 이거는, 이거는 사실 안 줘도 돼요.
예.
이거 왠 줄 알아요? 예. 이거 지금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는 아직 영양분이, 예, 예, 있다는 거예요.
아, 그 예방 차원에서 한 모금만 주세요.
예, 예. 안 돼요.
안 돼.
예, 이거는, 이거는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예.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세 번 줬어.
예.
진짜 편해요, 여러분. 이거 한번 활용해 보세요.
요 작은 거에도 이렇게 이렇게 줘야죠. 응? 작은 거에 이렇게. 근데 부터 거름을 줄게요. 이번에도 액비입니다. 그 저 동그란 유기질 비료가 어, 훨씬 더 오래 간다고, 이 액비보다.
어, 그렇지. 유기질 비료가 오래 가죠. 그게,
저 동그란 유기질 비료가 어, 훨씬 더 오래 간다고, 이 액비보다.
어, 그렇지. 유기질 비료가 오래 가죠. 그게,
어, 너무 늦게 주면은 조금 어, 얘네들이 힘들어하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힘들면 환경이 안 좋게 생각되면은 꽃대가 올라와서 끝이 나거든요. 어, 이제 좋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반응이 좀 늦죠. 예, 그래도 조금 힘이 생겼어요. 예, 이것도 너무 지나치게 오래 놔두면은 결국은 다른 것까지 다 상하게 만들어. 자, 햄버거도 싹. <laughs> 맨날 우리가 여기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놀래갖고 저러고 다녀.
빨리 배봐.
그치, 커. 이게 누구나 쉽게 키우는 상추, 거기에서 이게 두 달이 넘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작은데도 여태 이게 여태 있었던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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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어, 그러니까 결국 얘네들도 이게 지금 이제 거름기가 없으니까 크게 자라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빨리 따줘야 돼.
예.
자, 어? 자, 그래서 좀 벌려주고 되지. 아니면 정기적으로 한 달 이상이 지나면 그때 거름을 주면 돼. 잎이, 잎이 이렇게 작은 것들이 안쪽에 되게 많은데 이거는 어, 세력이 약해진 거야. 이런 건 비료를 주면 안 돼. 자, 안 좋지? 그리고 대가, 굵은 대가 이렇게 얇게 올라오기 시작하면 꽃대가 올라온다는 거라니까. 이게 어, 좁으니까 더 그 영양 상태가 조금 더 빨리 가버리는 거지.
뭐서?
<laughs> 왜, 물 쳤어? <laughs> 우리? 지금 현재 이 상추들이 전반적으로 오래됐기 때문에 예, 요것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쳐주고 있고, 훨씬 더 좋아지면은 한 이 주에 한 번씩 액비를 쳐줘야 되겠네요. 이 씨앗 상추도 슈퍼 상추가 되었네요. 자, 제가 한번 따볼게요. 어, 아, 엄청 실하죠, 여러분? <laughs> 지금 예, 이 어린 상추도 벌써 이렇게 크고 있어요. 예, 씨앗 상추 아주 쉽습니다. 완전 거대하죠, 여러분? <laughs> 야, 이런 상추를 안 심다니. 야, 큰일 났네. 나 홍보대사 하고 싶네. 상추 홍보대사. 엄청나죠? 네, 이건 요번에 거름 준 거. 자, 부지런히 따야 됩니다, 이거. 네, 그리고 자, 요거는 꽃상추. 네, 요것도 굉장히 많이 컸죠? 이게 제일 노랬던 그 상추인데, 네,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아, 네. 자, 슈퍼 상추는 나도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키워보세요. 잘 자라고 있죠? 뭐 여기까지도 있습니다. 자, 끝.